저희 진인진은 원래 출판으로 시작한 데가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 큰오빠는 전산을 전공했고 작은 오빠는 경제학을 했고요.
예. 네. 예.
저는 고고학을 했는데 진인진의 시, 시작은 어, 고고학 자료 데이터베이스 구축이에요.
예. 음. 음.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도서관 뭐 이런 데 납품을 했는데 그 요즘 계속 뭐 아날로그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막 이런 추세가 또 있잖아요.
음.
디지털 시대지만. 그래서 저희가 디비로 시작을 했는데 계속 이렇게 책도 좀 내봐라 뭐 이런 요구들이 계속 있었어요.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디비라는 거는 이렇게 실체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또 그걸 또 프린트해서 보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귀중한 자료들을 뭐 영인본도 만들고 자료집도 만들다 보니까 이제 좋은 자료가 있으면 책으로도 뭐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돼서 책은 저희가 한 진인진하고 한 팔 년 정도 있다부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처음부터 출판사가 아니었고.
아, 그러면 한 십이 년 정도 됐다, 그죠? 출판을 하신 건.
네네.
음.
음, 저희가 요청한 것은 이 동네하고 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예. 예.
도드라 보이지 않고 조금 좀 소박하게.
예.
그래서 일부러 여기 기단도 굉장히 높이지 않아 거의 붙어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은 좀 겸손하고 소박한 컨셉.
예.
그러니까 카페긴 하지만 영업 장소긴 하나 그런 쪽에서 주변 환경과 어울릴 수 있는 걸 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고택을 압도하는 것을 만들면 절대 안 되겠다.
음. 예.
네, 그런 개념을 갖습니다. 개념을 가고, 그 다음에 이 공간 자체는 바깥의 외부, 이거 어차피 지금 겨울이라서 문을 닫아놨지만 창호를 열으면은 거의 다 개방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외부 환경하고 제일 어울릴 수 있는 여백을 좀 더 만들어 놨으면 좋겠다.
예.
그런 개념을 좀 달라고 이제 건축 사무소하고 얘기 좀 했었고요.
으로 잘해서 함양 분들하고 많이 공유하고 이제 뭐 운이 좋다면 이제 지인공간 이름으로 책도 내고요. 예.
음,
그다음에 뭐 여기서 강연회나 이런 것도 좀 유치를 하고 그다음에 대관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여러 단체에서 여기서 행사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아, 그래서 굉장히 터가 넓은 것 같아.
터도 넓고 이제 뭐 이런 빔 프로젝터 이런 것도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예. 그러니까. 예. 예.
음.
저희들은 좀 작지만 이 공간을 좀 만들어 줄게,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좀 해놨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합이 맞다면 그런 식으로 좀 개발하면서 주변에 그런 문화적인 소외 계층들한테 조금이나마 좀 그런, 어, 즐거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공간으로 좀 잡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네.
음.